우와, 이게 가능해? 일단 치즈볼을 넣어서 물에 끓인다고요? <laughs> 저 총이 필요해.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은 요 오늘도 역시 돌아온 틱톡 리액션 타임. 틱톡을 보면서 세상에는 이렇게 놀라운 사람들이 많고 세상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구나 라는 거를 보면서 따라할 수 있는 건 따라하고 놀랄 수 있는 거는 놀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Let's go! 일단 치즈볼을 넣어서 물에 끓인다고요? 치즈국이 되었어요. 파스타 면을 넣는다고? 그리고 졸이면은 맥앤치즈가 되네요. 오, 이거 좀 신기하긴 하다. 이 제목에도 적혀있듯 맥앤치즈를 싸게 만드는 방법. 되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제가 맥앤치즈를 빕스에서 처음 먹었는데 너무 신세계였어요. 왜냐면 이렇게나 자극적이고 이렇게나 맛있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서 제가 진짜 너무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군침이 싹 도네.
Into the thick of it. Into the thick of it. Into the thick of it. Ugh.
그때 종이접기네. 너무 귀엽다. 이게 돼지만 있는 게 아니고 캐릭터로 접는 것도 있었네요. 그럼 제가 이거는 다음에 모두 모아가지고 종이접기 시리즈를 한번 만들도록 해야겠네요. 아니 이게 뭐 다 먹을 수 있나 이걸? 아니 우선 양이 많은 건 둘째치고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 한 입만 먹어도 못 먹을 것 같아 나는. 와, 옷에 헐크라고 적혀있는데 헐크 인정합니다. 아니 모기가 근데 저렇게 커? 모기 맞아 이거? 징그러워. 아, 근데 나도 이거 총 하나 사고 싶다. 여름이 오면 뭐다? 모기철이다. 아까도 저 산책하는데 하천 쪽에 고인물이 있는 부분에 아주 장구벌레들이 한가득이더라고. 그것들이 살아가지고 모기로 돌아오겠지. 저 총이 필요해. 와, 밤새 땅을 파고 계시네. 땅을 파서 시멘트를 넣네요. 시멘트를 넣고 발로 가지고 벽돌을 쌓아 올리네요. 그러고 나무를 넣고 물 <laughs> 고기를 매달고 담근다. 오, 맛있겠다. <gasps> 와, 저 야들야들한 살 좀 봐.
너무 맛있겠다. 저 맛은 맛없을 수가 없어. 캠핑이나 밖에 나가서 먹는 음식들이 훨씬 더 맛있잖아요. 근데 저거는 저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몇 시간 동안 힘들게 만들어낸 결과물이잖아요. 얼마나 맛있겠어. 아저씨, 다음에 저도 한번 불러주세요. 당장 찾아갈게.
Into the thick of it. Into the thick of it.
아, 너무 귀여워.
Into the thick of it. Ugh.
<laughs> 어떻게 가만히 있지? 저희 은비한테 엉덩이 이렇게 한번 흔들었다가는 내 손이 아마 없어져 있을 거야. 제가 게시글로 올렸던 TV 나온 거 혹시 보셨나요? 은비가 아주 귀엽지만 아주 앙칼지답니다. 우와! 우와! 이게 가능해? <gasps> 너무 예쁜데? 홈을 구름처럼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라이트를 이렇게 키니까 천둥번개 치는 것처럼 와다다다다다다 움직이네요. 엄청 멋있다. 댓글을 보니까 역시 한국인들은 저기 한 달 뒤 먼지 엄청 쏟아질 거다. 저기 하면 저기 솜 안에 벌레랑 거미 막 생긴다 하는디. 역시 저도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끼워!
What you know about rolling down in the deep?
왜 이렇게 못 끼워?
When your brain goes numb, you can call that mental freeze.
<laughs> 너무 답답해. 아, 끼웠다, 끼웠다. 아, 약간 인내심 테스트 영상 같았어요. 나는 저런 거 못 보고 있어.
You know what I'm waiting for.
<laughs>
She shot me one time, she shot me two times.
아, 이거 너무 좋다. 푸시팝에다가 모래를 넣고 팍 터트리면은 이렇게 샴페인 터지듯이 팡 터지는, 아, 그런 느낌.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 방금 그 전에 영상에서 답답했던 게 싹 날아가는 느낌이야 지금. 하, 좋아. 우와.
What the fuck was that?
이게 인스타 필터 Rampage라는 필터래요. 저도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약간 힙해질 수 있지 않을까. Rampage. 이거네요. 오케이. 와! <laughs> 와! 오, 손에도 있어. 와, 이거 진짜 타투한 것 같아. <laughs> 너무 가짠지 않아 이거? 약간 힙합을 좋아해서 타투 스티커 붙인 어린아이 같네요. 와, 근데 이거 되게 자연스럽다. 와, 어쩜 이렇게 타투가 안 어울릴까 나는? <laughs> 여러분들, 저는 타투는 안 하는 걸로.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저도 샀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이거 예전에 디즈니랜드에서 핸드 워시에 이렇게 손을 대면은 디즈니 모양으로 거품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꽃 모양으로 만들어 주는 건데 해외 직구로 해가지고 일본에서 직수입으로 제가 사봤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laughs> 와, 너무 귀엽지 않아요? 향도 너무 좋아요. 되게 뭐랄까 별거 없는데 귀여운 느낌? 여러분들 돈 쓰지 말라고 제가 대신 호갱해봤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핸드 워시를 다 쓰고 나서 요거를 쓰도록 할게요. 아주 귀엽게 잘 쓸 수 있겠네. 오, dental 마스크 10개를 빨리 하는 그거를 찍었는데 이 사람은 7.35초 만에 했어요. 근데 나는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아홉, 열. 동이야, 할 수 있어. 자, 준비 시작. 자, 다시 갑니다. 시작. 죄송한데 앞이 안 보여요. 이게 맞아? <laughs> 와, 이거 7초 만에 어려운데? 아, 저분도 연습을 물론 하시고 하셨겠지만 엄청 빨랐던 거네요. 와, 저는 이런 내기에서 지고 싶지 않은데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 자, 다시 시작. 한 3개 꼈는데 벌써 8초가 지나가고 있어. 아니, 이렇게 어렵다고? 뭔가 나한테 진 기분이어서 너무 짜증나. <laughs> 짜증나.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고 저보다 빨리 하셨으면 영상으로 인증 부탁드릴게요. <laughs> 짜증나.